네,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십오 분입니다. 음, 네 시간 반 정도 됐네요. 네 시간 반 정도 됐고, 어, 현재까지 열네 콜 탔습니다. 열네 콜. 콜수는 많죠. 시간당 세 콜에도, 어, 시간당 세 콜이 넘잖아, 그죠? 삼, 오, 십오, 삼, 사, 십이니까 시간당 세 콜이 넘고, 단가는, 어, 시간당 이만 원은 넘고 삼만 원은 안 되고, 예, 거의 삼만 원 근처긴 한데, 아니, 삼만 원 넘진 않아요. 음, 오늘, 아, 바쁘게 잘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황금동 황금초등학교 쪽이고요. 음. 아까 그 오바이트 <laughs> 오바이트 손님 내려드리고 그 이제 죽전 네거리 쪽으로 하고 장기동 들어왔는데, 장기동 그 세븐일레븐 편의점 앞에 택시들 줄 서잖아요. 근데 거기 한 대밖에 없더라고. 그래서 제가 이 번으로 줄 섰죠. 이 번으로 줄 서고 한 십 분, 십오 분 있었나? 그리고 이제 길손님 탔어요. 탔는데, 아, 그 완전 씨, 그 뭐야, 파라다이스 웨딩 있잖아요. 그건 진짜 걸어가라, 그 정도는 제발 좀. 와, 씨, 일 킬로미터도 안 되는 거리. 좀 걸어가라, 제발, 그런 거는. 아, 그 씨, 그것도 십오 분, 한 십오 분 죽치고 앉아갖고 기다려갖고 손님 태웠더니 진짜 완전 기본적으로 그 띡 타고 가고, 아씨. <laughs> 예, 물론 손님한테 티는 안 냈습니다. 당연히 이제 손님 내리고 나서 시발시발 했죠. <laughs> 그거 여러분한테 또 이제 하소연하는 거고. 그래서 이제 그 이제 기본 요금 손님 내려드리고, 그러고 이제 다시 장기동 쪽으로 안 들어가고 이제 직진해 가지고 이제 오는데, 그 조금 지나 가지고 대구로 콜 잡혔어요. 예, 대구로 콜 잡혀 가지고 거기가 어디라, 대구공전 쪽인데 대구공전 바로 앞은 아니고 하여튼 대구공전에서 좌회전해서 이제 골목 좀 들어가면, 예, 거기서 이제 손님 태워 가지고 그 평화시장 건너편에, 평화시장 건너편에 그 무슨 아파트지? 무슨, 무슨 센트럴 아파트, 어, 거기 손님 내려드렸어요. 그리고 거기서 돌려서 이제 또 이제 평화시장 앞으로 다시 나왔는데 거기서 바로 길손님 탔는데, 아, 여기는 부자지간이에요. 부자지간인데, 어, 아빠는 제 또래인데 결혼을 좀 일찍 하셨나 봐요. 물론 제가 늦은 것도 있지만 아빠는 제 또래인데 아들은 대학생쯤 돼 보이더라고요. 근데, 어, 아들의 연애 상담을 <laughs> 저는 아직 그런 경험이 없어서, 저희는 지금 큰애가 이제 중학생이기 때문에 저는 아직 그런 경험이 없는데, 어, 아들을, 아들과 술 한잔 했더라고요. 아들이랑 술 한잔 하면서, 술 한잔 하고 그러고 이제 집에 가는 건데, 어, 아들의 연애 상담을 하고 계시더라고. 야, 그건 좀 색다른 모습이었습니다. 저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. 음.
이게 아들, 아들내미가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는데, 그 여자애가 지금 딱 보기에 제가 듣기에도 지금 밀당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밀당. 근데 밀당이 이게 어장관리예요. 어장관리. 예, 예. 어, 그러니까 뭐 여자애가 아직 확실히 마음이 안정해져서 지금 사귀는, 안 사귀는 게 아니라, 그 뭐 그런 식으로 밀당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, 이렇게 밀당도 왜 좀 썸을 타야 밀당을 하는 거잖아요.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이제 밀었다 놨다 하는 거지. 예, 그런 걸 밀당이라고 하는 거지. 지금 얘 이 경우, 이 경우는 여자애가 그냥 어장관리 하는 거예요. 근데 이, 이 아빠도 그, 그거를 지금 알고 있어요. 아빠가 보기에도 그렇다는 걸 알고 있는데, 얘는 그게, 그거를 지금 뭐라 그럴까, 자기가 받아들이질 못하고 있는 거지. 아, 참 그랬습니다. 그 이제 저는 이제 삼자 입장이고, 저도 아들 가진 아빠 입장이니까 어느 정도 공감은 되는데, 이제 이 그, 어, 자기 아들이 극하고 있다는 거를 직접 보고 있는 아빠 마음은 더 좀 그렇겠죠. 내 아들이 뭐가 못나서 그런, 어, 어장관리를 당하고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 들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하여튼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, 아, 좀 뭐라 그럴까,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, 그분들은 거기서 평화시장에서 타서 등기소, 등기소, 그 저, 어, 동대구 터미널 가기 전에 등기소 있죠. 예, 거기 내렸고, 거기 내려드리고 이제 저는 그 이제 신호 받아가지고 서 있는데, 그 바로 신호등에 내렸거든요. 횡단보도 신호등에 내렸는데, 저는 이제 신호가 빨간불이라서 그냥 그대로 서 있었는데, 바로 또 이제 손님이 문을 두드리더니 타도 되냐고 타라고. 그래서 여기 황금초등학교 쪽으로 왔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계속 연결 연결 잘 되고 있어요. 예, 연결 연결 잘 되고 있는데, 여기서도 지금 손님 내리자마자 카카오가 하나 떴는데 그거 못 잡았어요. 아, 빠르대. 요즘 제가 지금 카카오 비가맹이지만 지금 사실 좀 성공률이 좋거든요. 어제 같은 경우도 놓친 거 하나도 없고, 나름 지금 카카오 잘 잡고 있는데, 아, 오늘 하나 놓쳤습니다. 진짜, 진짜 바로 눌렀는데, 아씨, 놓쳐가지고. 그래서 지금 놓친 김에 제가 아까 편의점 가서 물 사야 된다 그랬잖아요. 근데 아직도 못 샀거든요. 여기 지금 황금초등학교 앞에 씨유 편의점 있으니까 놓친 김에 가서 물 하나 사고, 그 다음에 커피도 하나 사고, 그 다음에 배가 고픈 건 아닌데 뭔가 조금, 어, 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어갖고 그냥 빵 하나 사서 먹고, 그러고 이제 지금 영상 찍는 거예요. 어, 그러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열두 시 이십 분이고, 아, 오늘 잘하면 최고 매출을 이대로 계속 가주면, 이러다가 또 죽을 뻔하면 택도 없고, 이대로 계속 가주면 최고 매출을 찍을 수 있, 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